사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지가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날, 한 주의 마지막, 이월의 마지막 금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의 마지막 날이기에 정말 피곤하시기도 하고 또, 또 다른 즐거움들이 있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이 자리 가운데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오신 것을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듯 다른 좋은 것들을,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마 공예배 때마다 나와야 한다라는 습관 때문에 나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온, 나오신다는 것은 소위 예배의 맛, 예배의 기쁨, 예배의 즐거움을 아시기 때문이라 생각하는데요. 여기서 예배의 맛이란 우리가 앞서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 찬양과 경배로 기쁨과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 우리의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도 할 테고, 또 강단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떠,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지고 더 많아지는 것이기도 할 테고, 앞서 우리의 모든 감정과 우리의 모든 지혜들을 동원하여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면서 결단하는 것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예배의 요소 정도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예배의 진정한 목적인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면 우리는 그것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이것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와 인간의 반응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예배 사역자로서 바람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그 너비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를 충만하게 하시려는 것을 구하노라 라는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가 이제 한자리 가운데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드러내어 비춰주시는 그 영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정말 그런 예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들고 이 강단의 선 까닭도 이와 같습니다. 오늘 이사야 육 장 말씀은 많은 성도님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시는 소명의 장면입니다. 이사야 역시 우리, 우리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 앞에 서게 되는 장면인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고 정말로 이사야가 경험했던 그 영광스러운 예배를 함께 사모하며 이 예배를 주 앞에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모해야 할 예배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고 싶어서 기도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고, 주 앞에 나와서 설교 듣고 싶어서 설교 듣는 게 예배가 아니고, 우리가 찬양하고 싶어서 찬양하는 게 예배가 아니라, 물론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드러내시는 영광을 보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데, 오늘 말씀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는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는데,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영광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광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주께서 거룩하시고 우리의 모든 이들을 창조하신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 하늘 성전에 가득 채워졌고 스랍들, 천사들이 그 보좌를 모시고 섰는데 그 스랍들의 모습이 어떠했냐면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이제 서로 불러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높으신 보좌를 찬송하고 있는 정말로 압도적인 영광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했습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이미지를 그리기 좋은 말씀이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얼마나 영광스러울지, 그 이사야가 그 영광 앞에 얼마나 두려울지, 얼마나 가슴이 벅찰지 우리는 상상만 해도 그 마음이 어떠한지 가늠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셨고 또 이사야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드리는 이 예배의 궁극적인 본체가, 궁극적인 실체가 바로 이 장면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서 드러내, 드러내시는 이 영광을 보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사야에게도 보여주시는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머리 위에 있는 높이 들린 보좌가 보이십니까? 저기 사 층에 있는 사 층에 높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송하는 천사들이 보이십니까? 아, 목사님, 그것은, 이것은 지금 이사야에게만 특별하게 보여지는 환상 아닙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영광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든 예배 시간들이 이와 같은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타성에 젖은 예배, 관성으로 드리는 예배, 그저 교회에 와서 자리만 따뜻하게 데피고 돌아가는 벤치 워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쉬지 않고 우리에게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힌트가 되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의 내가 본즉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본즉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눈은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나에게로 향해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에도 내 문제, 내 고민, 내 걱정, 내 재정, 내 사업과 직장에 우리의 눈이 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내 문제에만 가득 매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무엇입니까? 나를 창조하시고 나의 죄를 구원하셔서 나를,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보지 않고 계속해서 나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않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찾기 위해 아둥바둥하는 것이 아니라, 나 어떡하지? 내 고민 어떡하지? 내 가족의 관계 어떡하지? 내 재정 어떡하지? 물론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당연히 필요합니다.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해볼까요? 그렇다면 예배 드린다는 것은, 예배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모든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예배가 메마른 뼈들처럼 죽어 있으면 안 됩니다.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불어넣어 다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예배는 죽은 예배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를 우리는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이사야의 내가 본즉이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이 땅을 향해 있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 앞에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사모해야 할 예배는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선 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선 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이사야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압도적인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그 반응이 어떠한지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살피겠습니다. 그때에 그 모든 영광을 봤을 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하나님의 영광을 본 예배자라면 놀라운 은혜와 영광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모세와 같이 얼굴에 막 빛이 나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이사야의 모습을 보면 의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영광을 보면 이사야처럼 우리도 이 영광을 보면 이사야와 같이 아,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만 고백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우리도 그런, 그런 신세에 놓일 수밖에 없을까요? 그렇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배자를 패배주의, 비관주의로 빠뜨리는 말이 아닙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사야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말 한마디로 온 만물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 그러니까 동물과 인간, 땅과 하늘, 그 하늘을 넘어선 우주의 행성과 별들과 은하계 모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천사들까지도 창조하신 그 모든 피조물들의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는 그의 소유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다 한가운데만 있더라도, 광야 한가운데만 있더라도 나의 작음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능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데, 그 모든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선 겁니다. 온 만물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아시고 나의 속에 있는 더러운 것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사야는 그 위대한 분 앞에 선 초라하고 작디 작은 나를 발견한 것이죠.
그 위대한 분을 두고 했던 세상 걱정, 그 위대한 분을 두고 했던 돈 걱정, 그 위대한 분을 두고 했던 조그마한 갈등의 걱정, 그 위대한 분을 앞에 두고 내 조그마한 이익, 내 알량한 자존심을 위해 아득바득 살았던 내 어제의 모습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분을 내고 열을 내고 조금 더 갖기 위해 치열하게 비겁하게 애를 썼던 내 부족한 모습이 하나님 앞에 다 벌거벗게 드러나졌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부끄럽고 초라했으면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말했을까요? 그러나 이것은 단지 이사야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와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앞에 나아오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 하기보다 내 문제, 내 걱정, 내 고민들만 가득 안고 나옵니다. 이것은 이따만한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요만한 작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레크레이션 게임에도 그런 게임이 있죠. 작은 꽃갈을 이제 끝에만 조금 잘라서 눈으로 쓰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꽃갈을 통해서 이만한 대상을 봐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보지 못하는 게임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만물을 창조하시고 소유하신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는 아무, 하나님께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을 충분히 해결하고도 남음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있는 성도님들은 이 믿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다면 우리의 문제가 지금 당장 해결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아멘이십니까? 우리에게 있는 이 작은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더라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왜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영광을 보게 될 때 우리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만한 하나님 앞에 요만한 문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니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 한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예배자로서, 이 영광스러운 예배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입니다. 예배는 내 삶의 왕이 바뀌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내 삶의 왕이 바뀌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라고 말씀을 육 장 말씀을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자기가 소명을 받고 부르심 받은 그 시간적 배경에 웃시야가 죽던 해에 라는 것을 밝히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밝히는 이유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말씀을 좀 더 묵상을 하다 보면 왜 이런 배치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앞부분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를 넣고 그 뒷부분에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이 말하는 것은, 것에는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왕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웃시야는 유다를 오십이 년간 통치한 강력한 왕이었어요. 유능하고 아주 훌륭한 통솔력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이래로 웃시야와 같은 왕이 없었어요. 그만큼 굉장히 유능하고 통솔력이 강했던 그런 왕이었는데, 처음에는 웃시야 왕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나 그 웃시야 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더 강성하여져 가니 그 마음 가운데 교만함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왕이 해야 될 일만 하면 되는데 제사장의 일까지 침범해서 스스로 분향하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던 웃시야에게 나병을 들게 해서 그 강력한 왕이 나병 환자로 쓸쓸하게 죽어갔습니다. 왕들이 묻혀야 할 그 왕실 묘에 묻히지, 묻히지도 못한 채 그런 정말로 비운의 왕이 돼버리고 만 것이죠. 여호와의, 여호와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던 왕이 죽어서 물러나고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매주 그냥 앉았다 가는, 그저 와야 하니까 가는 그런 예배, 그런 관성에 따른 예배가 아니라 나의 삶의 왕이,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으로 변하는 사건이 바로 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의 삶의 왕이 웃시야 왕이 아니라, 이 세상의 기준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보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앉으셔야 하는 줄 믿습니다. 웃시야 왕처럼 내가 교만하여서 내가 왕이 되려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과 세상에 보기 좋은 그런 것들만 쫓아가는 그런 세상이 왕이 되는 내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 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성공하는 삶입니다. 성공의 비결은 예배의 성공에서 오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두 번, 세 번, 네 번 관철시키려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하나님 찬양하는 게 좋아서, 노래 부르는 게 좋아서 찬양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들어서 내 지적인 쾌락을 충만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마음의 안정을 위해, 그래 예배 드렸다, 예배 드렸어, 마음의 안정을 위해, 교회의 지위를 위해, 직분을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온 세상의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선 나와 내 문제는 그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아니게 된 내 나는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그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주일 예배, 그리고 금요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드리는 모든 부서 예배, 이제 시작한 순모임과 우리 가정에서 드리는 모든 가정 예배까지 하나님께서 드러내셔서 비춰주시는 그 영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